예, 이렇게 이제 벙커에서 볼이 박혀 있을 때 또 난감해 하시는데요. 벙커샷의 기본 자세가 솔 부분 뒤쪽에 바운스로 벙커샷을 모래를 쳐서 모래가 폭발하는 힘으로 나오게 한다는 게 벙커샷의 기본 스윙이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볼이 박혀 있으면 반대로 가셔야 됩니다. 요 리딩 웨지 부분, 요 앞쪽에 솔의 앞부분이 모래를 깊이 파고 들어가야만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topping이 나오지 않고 볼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럴 때 클럽 페이스를 오픈을 하시면 모래 뒤쪽에 맞고 클럽이 모래에 조금 바운스 되면서 이렇게 튕겨납니다. 튕겨나게 되면 볼 요 깊숙이 요렇게 볼을 뜨질 못하고 모래를 맞고 튕기면서 볼 topping 볼, 볼 머리를 쳐서 topping 볼이나 볼이 안 나가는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되는데요. 요럴 때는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클럽 페이스를 완전히 이렇게 닫아 주십시오. 요렇게. 이 클럽 페이스가 사실은 왼쪽, 내가 볼을 치면 왼쪽으로 갈 정도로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닫아 주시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어드레스를 딱 볼 위치도 중앙에 두시고 이렇게 스탠스를 하시면 페어웨이의 아주 좋은 라이에서 이런 식으로 해서 볼을 정확히 친다면 볼이 왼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볼 뒤쪽 모래를 치기 때문에 이렇게 클럽이 들어가도 절대 볼이 왼쪽을 가지 않고 클럽이 지면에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볼이 아주 높이 잘 뜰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하나 단점이 뭐가 있냐면 볼이 런이 많다는 겁니다. 볼이 박혀 있으니까 모래 깊숙이 치야 되기 때문에 채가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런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. 그 런을 조금 감안하시고 샷을 해주신다면 아주 좋은 벙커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엎어놓고 그 다음에 그립을 좀 짧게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. 자, 그럼 클럽 어드레스를 딱 볼은 스탠스 중앙에 두시고 어드레스를 딱 하시면 클럽 페이스가 완전히 왼쪽으로 가는 그런 그 어드레스가 나오게 되죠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백스윙을 바로 가파르게 들어서 볼 뒤쪽 5cm나 10cm 뒤를 가볍게 떨어뜨려주면 볼이 뜨게 됩니다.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클럽을 놓고 가파르게 들어서 치게 되면, 자, 볼이 잘 떠서 나가지 않습니까? 이렇게 내 기분에 완전히 왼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페이스 모양이다. 이런 느낌을 가지셔야만 볼이 여기서 박혔을 때 볼이 떠서 나가는 거지, 절대 오픈을 하시거나 똑바로 놓으시게 되면 이 볼은 탈출이 되지 않고 오히려 탑핑이 나게 됩니다. 한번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클럽을 엎어 놓으시고 백스윙을 바로 들어서 뒤를 친다면 이렇게 박혀 있을 때 좋은 샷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이 박혀 있을 때 과감하게 클럽을 엎어 놓고 시도를 해 보십시오. 좋은 샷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